Bienvenido a mi LATAM, 나의 라틴 아메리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아홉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강의이자 개관 마지막 강의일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개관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주제를 라틴 아메리카는 하나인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BC라는 그 영국의 유명한 그 언론이 있죠. 거기서 한번 이런 기사를 낸 적이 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는 하나인가? 이런 기사를 냈어요. 그런데 이게 놀랍게도 거기에 댓글이 엄청난 댓글이 달리는 거예요. 수천 개 정도의 댓글이 달리는 겁니다. 막 논쟁이 엄청나게 붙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라틴 아메리카는 하나다. 그러니까 하나로 통합해야 된다. 이렇게 뭐 주장하는 쪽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너무나 다양하다. 아르헨티나와 과테말라가 어떻게 같으냐. 뭐 이러면서 막 정말 논쟁이 뜨겁더라고요. 근데 이 두 개가 다 가능한, 두 개의 주장이 가능한 것이 바로 라틴 아메리카이기도 한데요. 일단 뭐 라틴 아메리카를 하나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언어죠. 언어가 중남미는 뭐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로 통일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거의 뭐 95%의 사람들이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를 쓰는데 그 두 언어 사이에서도 유사성이 너무 유사성이 있어서 뭐 스페인어 하는 사람이 스페인어로 말하면 포르투갈어 하는 사람이 알아듣고요. 그 브라질 사람이 또 포르투갈어로 말하면 저 아르헨티나 사람이 또 그걸 알아듣고 또 그러면 서로 다른 말 하면서 알아들을 수 있는 그게 가능한 그게 바로 스페인어하고 포르투갈어입니다. 그럴 정도로 유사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뭐 스페인어 하나로 전 대륙에서 다 통할 수 있는 곳이 중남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언어적으로 일단 통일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도 하나라고 할 수 있죠. 200년 전에 라틴 아메리카 독립하기 전, 독립한 이후에 한 200년이 지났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중남미는 그야말로 스페인의 지배를 받는 곳이었죠. 아니면 브라질은 포르투갈의 지배. 크게 보면 이베리아 반도, 이베리아의 지배를 받는 지역이었죠. 그죠? 그 이베리아의 식민지였다. 뭐 하나의 역사이죠. 한 나라였어요. 그 나중에 이제 역사할 때 이야기하겠지만 그 스페인에서 지배하면서 두 나라로, 두 지역으로 만들었어요. 두 개의 부왕령으로 만들었어요. 그다음에 포르투갈의 그 식민지 하나, 이렇게 세 개의 나라였죠. 뭐 근데 사실상 하나의 나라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 같은 이베리아의 지배를 받았던 그런 역사를 공유하고 있다. 이런 점에서도 역사적으로 동일하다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민족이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언어와 역사를 공유하느냐죠. 그런 의미에서 중남미는 언어와 역사를 공유한다. 그러니까 뭐 하나의 민족이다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거기다가 인종적으로도 사실은 다 뭐 비슷하죠. 기본적으로 원주민들이 있었고 백인들이 와서 그 사이에 태어난 메스티소로 구성이 되어 있고, 물론 이제 대서양 쪽에는 거기다가 아프리카에서 그 흑인들이 들어와서 그 사람들 사이에 이제 혼혈인 물라토가 생기긴 했지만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도 인종적으로 어떤 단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종교적으로도 뭐 어쨌든 가톨릭 국가지 않습니까? 가톨릭이 대부분의 국가들에서 가톨릭을 70% 정도의 사람들이 대부분 가톨릭을 믿고 있으니까요. 물론 이제 최근에 중미 지역이나 브라질 같은 나라에서 그 개신교의 그 evangelist들이 약진이 아주 두드러지는 그런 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중남미는 이 가톨릭으로 통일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중남미는 잘 사는 나라도 없고요. 아주 선진국도 없고 그렇다고 아주 못 사는 후진국도 없어요. 대부분 다 개발도상국, 중진국의 수준에 들어 있습니다. 뭐 우리는 물론 지난 시간에 우리 살펴봤듯이 뭐 그 중에서도 좀 하위 중소득 국가, 굉장히 못 사는 Haiti 같은 나라도 있고 뭐 고소득 국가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대부분 다 중진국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 라틴 아메리카는 하나다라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이런 라틴 아메리카가 하나다라고 주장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남미 독립의 영웅인 시몬 볼리바르입니다. 시몬 볼리바르는 베네수엘라 사람인데요. 베네수엘라를 독립시키고 그 옆에 콜롬비아를 독립시키고 에콰도르를 독립시키고 페루로 들어와서 볼리비아까지 독립시키면서 그 지역을 다 독립시켰죠. 그러면서 그 나라들을 다 묶어서 그란 콜롬비아라는 하나의 나라로 만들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그때 이 사람이 주장했던 것이 라틴 아메리카는 우리는 하나지 않느냐. 언어적으로도 같고 역사도 같은 역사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다. 그래서 우리가 유럽의 강대국들이나 미국과 같은 그런 큰 나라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로 뭉쳐야 되는데, 그런데 이 각 지역의 그런 그 리더들이 그 각자 자기의 어떤 정치적 이해관계로 이게 뿔뿔이 다 분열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날처럼 베네수엘라, 콜롬비아, 에콰도르, 페루, 볼리비아 이렇게 다 나눠졌지 않습니까? 그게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면 우리가 행복해질 수 없을 것이다. 우리는 절대 행복해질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오늘날도 라틴 아메리카가 유럽연합처럼 유럽처럼 하나로 통합하려고 할 때마다 이런 시몬 볼리바르의 정신을 되살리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최근에 베네수엘라의 우고 차베스죠. 그죠? 우고 차베스가 중남미의 독립, 라틴 아메리카의 어떤 그 독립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 하나의 통합을 강조하면서 바로 시몬 볼리바르를 불러왔죠. 그래서 나라 이름도 볼리바르 베네수엘라 공화국이라고 나라 이름도 그렇게 바꾸고 자기는 자기가 한 것 혁명이 바로 볼리바르의 정신을 살린 볼리바르 혁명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있죠. 바로 그런 라틴 아메리카의 통합의 정신, 라틴 아메리카는 하나다라는 정신의 그런 상징하는 사람이 시몬 볼리바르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라틴 아메리카 이런 단일한 모습을 분명히 갖고 있습니다. 그건 사실이고요. 그러나 한편으로 또 보면 좀 굉장히 다양한 측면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인종이 기본적으로는 뭐 백인, 원주민, 그 사이에서 난 메스티소 뭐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이 비중이 다양하죠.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백인이 90%가 넘고 혼혈인이나 메스티소는 뭐 10%도 안 되는 그런 나라들이 있고요. 반면에 볼리비아 같은 나라는 원주민이 70%가 넘고요. 그리고 백인이나 혼혈인들이 한 40%, 30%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나라들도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아르헨티나와 볼리비아가 같다고 할 수 있는가? 그런 이야기들이 분명히 나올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문화적으로도 다양한데, 뭐 예를 들어서 스포츠를 보면 여러분들 중남미는 다 축구 잘하는 줄 아시죠? 축구, 중남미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게 축구잖아요. 축구의 양대 산맥 유럽과 중남미. 그죠? 그러나 중남미 국가들이 모두 다 축구를 잘하는 건 아닙니다. 저기 카리브 쪽으로 가면 쿠바, 도미니카 공화국, 심지어 그 남미도 그 저 북쪽에 있는 베네수엘라 이런 나라들은 축구 못해요. 이 나라들은 그러면 뭘 잘하냐? 야구를 잘하죠. 그래서 뭐 쿠바 야구는 아마추어 야구 세계 1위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도미니카에도 뭐 정말 대단한 야구 선수들이 많이 나왔죠. 나라는 조그마한데도 대단한 야구 선수들이 많죠. 베네수엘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한국 프로야구에도 보면 이쪽 그 쿠바, 베네수엘라, 도미니카 공화국 선수뿐만 아니라 심지어 감독도 그쪽에서 온 감독들이 있죠. 한화 감독 같은 사람은 아마 베네수엘라 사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중남미가 다 축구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고 야구도 좋아하는 나라들도 있다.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좀 또 특이해요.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미국 바로 밑에 있으니까 미국의 영향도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또 저 식민지 시대 때는 그 식민지의 중심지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유럽의 영향도 많이 받고 두 개의 영향을 다 많이 받다 보니까 야구도 잘하고 축구도 잘하는데 둘 다 뭐 그저 그래요. 그 멕시코가 인구가 1억이 넘잖아요. 1억 2천만 정도 되는데, 그런데 정말 축구만 했다면 아마 아르헨티나보다도 더 잘할 겁니다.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보다도. 근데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운동 잘하는 사람들, 운동신경 좋은 사람들이 두 개로 갈려졌죠. 한쪽은 축구하고 한쪽은 또 야구하니까. 그죠? 그래서 축구들 보면 뭐 월드컵에서 16강은 항상 올라가는데 8강은 한 번도 못 간 <laughs> 나라가 바로 멕시코죠. 그죠? 예, 그런 그 축구도 뭐 그 정도 수준이고 야구도 또 잘해요. 근데 뭐 또 아주 정말 뛰어난 수준은 아니고, 예, 그런 나라도 또 있는 거죠. 그 예전에는 그 뭐 미스 멕시코 선발대회 뭐 이런 걸 하면서 그 TV 중계를 해줬잖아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 그 80년대에 멕시코 가서 그런 미스 멕시코 선발대회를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거 하면 보통 한 3일 정도를 막 방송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야제는 멕시코 각 주에 전통 복장을 입고 나와서 이렇게 하는 그런 이벤트가 있었는데, 멕시코가 31개 주거든요. 근데 그 31개 주의 의상들이 각각 다 다른 거예요. 그 예를 들면 뭐 남쪽 지역은 원주민들 마야 문명이 있었고 하니까 원주민들이 많이 사니까 이런 원주민들 복장을 많이 입고 나와요. 근데 원주민들도 마야가 다양한 부족으로 이루어졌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부족들마다 옷도 복장들이 달라서 그 뭐 남쪽 지역에 있는 그 주들은 또 복장이 또 다 달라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서양 쪽에 베라크루스 이쪽 지역인데 이쪽 지역의 또 복장은 이런 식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주로 북부 지역, 그죠? 차로 복장이라고 그러는데 북부 지역에 있는 복장인데 이것도 또 주마다도 좀 특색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31개 주의 복장이 다 다른 나라다. 그래서 31개의 나라가 같이 공존하는 나라가 멕시코다. 뭐 이런 이야기도 심지어 사람들이 합니다. 그러니까 멕시코라는 나라 하나 안에서도 그렇게 다양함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라틴 아메리카 전체로 보면은 얼마나 다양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바로 멕시코는, 아니, 중남미는 이렇듯이 단일성도 있지만 이렇게 다양함이 공존하는 그런 곳이 바로 라틴 아메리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거를 한마디로 딱 결론을 내리면 정말 라틴 아메리카는 대동소이하다. 근데 이 대동소이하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흔히 뭐 대충 다 비슷하다 이렇게 이해를 많이 하는데 그게 아니라 크게 보면 똑같고 다르게 보면 너무나 다양하다. 그러니까 어디에 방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이 대동에 크게 보면 같죠, 그죠? 근데 여기에다가 방점을 두면 작게 보면 너무나 다양한 곳이다. 그러니까 중남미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같으면서도 다른 곳. 그러다 보니까 재밌죠. 흥미롭고요. 그죠? 이게 바로 중남미를 보는 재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라틴 아메리카를 이렇게 그 하나의 문화적 단일성과 다양성의 차원에서 전체를 이제 지금까지 우리 개관적으로 살펴봤던 것을 쭉 정리하는 차원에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